그럼 빨리 지로 시드까지 돌 수 있겠는데?
오.
아 저승
그럼요, 그럼요. 아, 또, 또 자석이야. 네, 종 있어요.
소양 소 나팔
소,
어,
불는 거. 어.
소, 소, 소.
보라. 어, 저거 고양이도 봤어.
My soul. 그 쌍둥이 여기 있어요.
어, 저기 대각선 위.
음.
그 쌍둥이, 예.
어, 어, 불이 옆. 제가 할게요.
어?
이건 종인데.
어 이거 여기다.
양, 거기 위에, 위에, 위에.
여기 이건가?
예.
오케이.
어, 여기 둘 중에 하나인데? 어, 이거다.
아, 죄송.
<laughs>
피아노.
<laughs>
아 피아노 저거다.
어, 종.
어?
어, 한 명 맞추면.
오케이. 어 잠깐만 형 큰일 났어요.
<clears throat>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네. 이거 시간 기다려야 돼요.
어, 이렇게 되면 안 돼?
네.
아예 마지막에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누가 먼저 스턴이 걸리냐? 불이가 먼저 걸리.
이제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아. 저 조만간 이거
아, 왜 이렇게 많아?
밀고 갈 겁니다. <laughs> 오.
어, 이거 위아래?
어 피아노.
요거, 요거, 요거였어.
저 못 외웠어요.
어 잠깐만요. 저도요.
와치님, 그게 오른쪽에서 위아래. 요거, 요거.
이거 아닌가?
요거랑, 요거.
어.
이렇게였나?
어?
뭐 하세요?
어?
어, 이거다. 보라.
이렇게 아니에요?
어, 어, 내가 누르려고 했는 걸 왜
아, 지성, 지성, 지성.
어. <laughs>
눈치가 억억입니다.
아, 어,
<laughs> 어?
어,
바이올렛. 바이올린?
아, 찾았어요.
어, 그거.
여기 있잖아요.
아니, 아니요. 그거 아래. 어,
그니까, 그거 여기.
이거 빵빠 빵빠레.
그거 저 밑에 있어요.
이건가요?
예.
어, 이거 위로 가야 된다.
아.
아니요, 죄송.
음.
이거. 어, 브라 이거. 어,
사실 제가 하기 위한 큰 그림이었습니다.
<laughs> 어, 빨라졌다.
아.
아, 이거 근데 너무 빨라서 힘들어요.
어 방금 맞아요. <laughs>
조절이 안 돼요.
음표. 어?
바로 옆에 있다.
어 그거 첫 번째, 첫 번째. 맞아요. 어 아.
아, 이렇게, 아!
<laughs>
<laughs> 너무 빨라요.
소피아노? 소피아노. 어 피아노.
피아노 여기 있어요.
아 잠깐만. 아 너무 빨라.
이건가? 방금? 아니네. 한 자리네, 이거.
소 어디?
어?
별 4개 여기!
어?
제가 찾았어요. 아이, 진짜.
소 아니네. 소 아니에요.
별 4개라 했잖아요.
아.
아, 진짜 이 사람이. <laughs> 먼저 해요. 아, 정말.
<laughs> 오케이. 소. 소.
어, 소 6이, 소 6이.
나이스. 어, 백조 이건가? 백조?
몰라요.
어.
그거 여기 있어요.
백조 여기 있다.
어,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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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랑, 요거랑,
이거랑 요거.
어. 저거 하다, 마지막.
나이스.
예.
<clears throat> 음,
바분 컷.
예. 너무 오래 걸렸어요.
맞아요.
아하. 아, 벌써. 아, 이
어, 뭔가 느린 느낌이다.
아크도 이 보라스 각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응.
어, 10개 확인.
어.
제가 소, 소, 이거, 이거, 이거.
별, 별?
소, 소.
별별밖에 못 봤어.
이제 다 까먹었다.
예, 끝.
보여준 거 다 끝낸 듯?
새 피아노.
옆에 붙어 있어요, 피아노.
어, 새.
새육이. 피아노.
그 두 개. 끝.
<clears throat>
오, 빨랐다,
아.
오? 빨랐다.
빨랐다.
제발.
개 빨랐다.
무지개별, 무지개별. 아, 까비.
아.
어, 어, 이거도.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요거, 요거. 그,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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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끝.
저거.
자, 나머지는
요거 외웠어요, 요거.
이거, 이거, 이거.
요거, 요거.
맡기겠습니다.
어.
나이스. 고양이 노란 별. 고양이?
별, 이건데.
새?
네, 그거예요, 별.
어.
어?
새?
어, 새, 아래, 아래. 아래, 어.
어, 노란 별 이거. 어?
파란, 초록별은?
응? 에?
없나?
어.
모르나?
무지개 별. 노란 별?
오케이.
으.
아, 이거 별 안 꼬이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제발. 아, 10개 감소네. 10개 감소인데 이 정도라고? 양 노란 별.
어, 이거다.
맨 위에 있어요.
이거 두 개.
노란 별.
어, 아, 잘못 눌렀다. 어, 아, 저거 두 개 아니구나.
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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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여기. 어, 이거.
어, 그거 두 개. 여기.
어?
어, 와치님이 하게.
양 여기 있어요.
어, 이거다.
양. 어?
종은?
이거 어디서 봤는데?
여기!
이거? 오호호.
네.
응.
어, 바이올렛.
어?
바추별?
오케이.
그, 아, 좋았다.
2분 30초 컷.
큐. 좋았어요.
이제 루시드 가시죠. <laughs>
좋아요.
가요.